잠깐만.
아, 여자가 있다고.
안 되면 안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
자, 일단 자, 보세요. 일단 명제. 아, 근데 이게 저번 시간에 빠진 친구들 때문에 그 명제 센 있죠, 얘들아. 센만 질문 조금만 바꿔갈게. 그 감을 좀 가져가야 되니까. 자, 질문 먼저 좀 받을게요. 자, 명제 질문만 좀 받으면서 가겠습니다, 일단. 자, 질문 몇 번이에요?
57번.
명제 57번?
네.
58이요.
57, 58? 자, 57, 58, 57, 58. 자, 57번부터 먼저 볼게요. 자, 일단 57번 보면은, 자, 개념 그때 잘 못 들은 친구들 잘 보세요. 자, 우선 명제에는 얘들아 조건이라는 게 있어, 그치? 조건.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 집합을 뭐라 그랬어? 진리집합이라고 했었죠. 그치? 기억나 얘들아? 그러니까 그 집합 표현 방법 중에 세 개 중에 조건제시법 들어봤어 얘들아? 조건제시법 알죠? 그 조건제시법에 있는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얘가. 그치? 그런데 잘 봐봐. 잘 생각해봐봐. 야, 조건이 이렇게 주어졌어. 예를 들어서 조건 자체가 P라는 조건이 그냥 X가 1보다 작다라고만 주어졌다? 그러면은 원소를 저거 다 쓸 수 있어? X가 모든 실수잖아. 그치? 집합 안에 다 표현을 못하겠죠. 괜찮아 얘들아? 저런 것처럼 우리가 어떤 집합에 대해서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을 못하는 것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겠지, 그지? 괜찮아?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대부분 다 이제 진리집합으로 표현할 때 조건제시법을 쓰게 돼 있습니다. 그 녀석들 중에서 조건을 이렇게 지금 잡고 있는 거야 그냥. 자, 한번 자 이해해보자 이제. 자, 세 조건이 다음과 같이 나타나 있는데 Q는 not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Q는 지금 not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그랬죠. 자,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부터 잠깐만 다시 얘기를 해볼게. 잘 들어봐. 자, 충분 조건은 뭐라 그랬어? 자기가 화살표 개념이야 얘들아. 자, 이 개념부터 다시 보세요. 자, P이면 Q이다라는 명제를 가지고 있죠, 그치? 그러면은 얘는 뭐가 되는 거야? P가 Q이기 위한 뭐라 그래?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한다 그랬어. 이거 어떻게 외우라 그랬냐면 화살표가 많으니까 준다 그랬어 얘들아. 충분히 많아서. 화살표가 충분히 많으니까 준다. 그래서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외우라 그랬어 얘들아. 그러면 Q는 뭐야? Q의 입장에서는 화살표가 필요하니까 받는 거죠. 그래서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외우라 그랬어 얘들아. 그리고 나서 화살표를 양쪽으로 주는 걸 뭐라 그랬어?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했었죠. 기억나 얘들아 여기까지? 재훈이 어서 오세요. 요렇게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외우라 그랬어. 그럼 얘를 진리집합 관계에서는 어떻게 나타낸다 그랬냐면, 자 봐봐. 화살표를 주는 쪽 있잖아 이렇게. 그럼 화살표를 주는 쪽은 P가 Q가 되기 위한 충분 조건에서는 화살표 주는 쪽으로 부분집합이 형성된다 라고 외우라 그랬어. 알겠지, 진유야? 벌써 멍 때리면 안 돼요.
아니.
자, 다시 화살표를 받으면 어떻게 돼, 얘들아? 여기서 화살표를 받으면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은 Q가 P의 부분집합이 된다 그랬어. 이렇게 외우라 그랬어, 얘들아. 그리고 두 개의 화살표를 양쪽으로 나눠 갖는 거 있잖아, 이거. 이거는 P랑 Q랑 집합이 어떻다? 같다라고 외우라 그랬어, 얘들아. 됐어, 여기까지? 요 정도까지 알면은 뭐야? 일단은 문제 푸는데 얘는 지장이 없어요, 딱히. 자, 그래서 한번 같이 볼게요, 여기서. 자, 여기서 문제 보면은, 자, 이제 보세요. Q는 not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그랬지, 그치? 그래서 Q는 여기다 써볼게. Q는 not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화살표를 저렇게 주는 거잖아. 그치? 주는 거니까 Q라는 집합이 P, not P야, 이거 얘들아. not에서 진유야, 여기 물결 보여? 여기서 not에서 n이 흘겨 쓴 거야. N을 흘겨 쓴 게 물결이야, 얘들아. Not P. 그럼 얘는 집합에서는 P의 여집합이라고 했었죠. 그치? 그래서 Q가 P의 여집합이 되기 위한 부분집합입니다 라고 생각하라고 그랬잖아. 같은 표현이야, 같은 표현. 괜찮니, 여기까지? 그럼 P, 뭐야, Q가 P의 여집합이죠. 여기도 봐봐, 이제 또 Q는 not R이기 위한 뭐라 그랬어? 필요 조건이라 그랬지. 그래서 Q는 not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얘가 화살표를 받으니까, 그치? 그럼 R의 여집합이 Q의 부분집합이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럼 요거를 진리집합 관계를 세 가지 다 나타내보면 R의 여집합이 Q의 부분집합이 되고 Q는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되는 관계다. 이런 소리잖아, 얘들아. 결과적으로. 그치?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하라는 거야. 됐어, 진이야, 여기까지? 유림이는요? 괜찮아? 여집합이요? 뭐, 언제부터 빠진 거예요? 여집합은 지금 뭐냐면 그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집합을 여집합이라고 해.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여기에 이렇게 U가 있고 여기에 A가 있잖아, 이렇게. 그치? 그럼 A의 여집합은 A를 제외한 나머지. 이걸 이제 그냥 여집합이라고 해요. 완전 반대되는 개념이죠. 그치? 좀 방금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기까지? 자, 봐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자, 봐봐, 얘들아. Q가 지금 reference가 이미 나와 있죠, 이렇게. 그치? 이미 reference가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에서 얘를 이제 생각을 할 거야. 그럼 잘 봐봐. R의 여집합과 P의 여집합을 만들면 좋겠죠, 지금. 그치? 그럼 R의 여집합과 P의 여집합은 어떻게 만들어? R의 여집합이 어떻게 돼? R 여집합은 반대야, 완전히. 크거나 같다의 반대는 뭐가 돼? 작다. 작다지, 얘들아. 이거 not R이야, not R. 이게 작다. 크거나 같다의 반대. 반대야. 여집합은 반대 개념이야. 괜찮아, 이름아? 반대 개념이야. 알겠어, 경훈아? 경훈이 알지?
네?
너무 너무 안다고 지금 이렇게 그냥 자는 거 아니에요, 경훈아?
자, 여기 볼게요, 다시. 자, 얘는 지금 어떻게 돼? P의 여집합이죠? P의 여집합은 어떻게 되지? Not P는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지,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얘들아? 지금 하는 얘기가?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자, Q는 일단 나와 있잖아. Q가 뭐야? X가 마이너스 4보다 크고 0보다 작다랑. 자, 뭐든지 부등식을 풀 때는, 그치? 숫자가 전부 다 나와 있는 거를 먼저 표현한 다음에 쓰라 그랬지. 그럼 X가 마이너스 4보다 크고 0보다 작고, 그 다음에 X가 어때? 2보다 크거나 같지, 얘들아. 이렇게. 이게 Q지. 괜찮아, 여기까지? 근데 R의 여집합이 어디에 들어간대? Q에 들어간다 그랬지. 그럼 R의 여집합이 지금 얘잖아, 얘. B와 B 플러스 2 사이가 되지. 자, R의 여집합 내가 부등식으로 써볼게. B보다 크거나 같고 B 플러스 2보다 작거나 같다가 아니라 미안. 같다 빼야죠. X가 B보다 크고 B 플러스 2보다 작다가 되죠. 괜찮아, 여기까지? 그 다음에 P의 여집합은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지, 이렇게. 괜찮아, 여기까지? 이해되시뇨? 이거? 유림이는요? 이거 X의 범위 B와 B 플러스 2 사이 이렇게. 괜찮아? 얘는 그냥 쓴 거야. 여기 다시 쓴 거야. 됐죠?
근데
어. Yes.
나 P면은 아, 아니 잘 봤어.
네. 아, 잘못 봤어? 됐어요, 이제? 자, 민규는 괜찮아? 어. 자, 봐봐. 그러면은 얘가 지금 R의 여집합이 Q에 들어가야 되잖아. 그럼 R의 여집합이 어디 있어야 돼? R의 여집합이 어디 있어야 돼요?
안에.
어디 있어야 돼, R의 여집합이? 어디 안에?
마이너스 4, 0 사이 또는 2 이상?
4랑 0 사이 또는 2 이상. 좋아. 맞지, 민규야? 이해해? 진유가 얘기한 거? 근데 진유가 얘기한 거 두 개 중에 무조건 하나밖에 안 돼. 뭘까? 그게 둘 중에 하나밖에 무조건 안 돼.
B 이상?
어? 너 2 이상밖에 안 돼.
2 이상?
왜? 뭐 때문에?
네.
P P의 여집합 그것 때문에.
어?
아니 뭔 소리야?
무조건 여기 있어야 돼.
어뢰의 여집합 아니?
무조건 여기 있어야 된다고, 여기.
어뢰 여집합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래 여집합이요. 아래 여집합이 무조건 여기 있어야 되더라. B랑 B 플러스 2가.
포함돼야 되니까.
이렇게. 왜 그래?
어,
왜 그래?
B가 0보다 크니까.
그렇지. B가 0보다 크니까.
아.
B가 0보다 크다고 문제에 나와 있잖아.
에?
아.
B가 0보다 크다고 문제에 나와 있잖아.
어디 나왔어요?
찾으세요. 어디 나와 있어요, 지금?
B가 나와요.
어?
아, 그러네. 제 키가 작아서 안 나왔어.
아니, 그 셈 있어 없어?
저 센인데.
아, 쌤이야? 아니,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얘들아? B가 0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당연히 저기 있어야지. 그치? 자, 그럼 봐봐. 여기가 지금 어디가 되는 거야, 얘들아? 아래 여집합이죠? 그 다음에 P의 여집합은 어때야 돼, 얘들아? X가 A 이상이죠? A 이상이 돼야 되니까 A가 어디 있어야 돼, 이번에? 이거 전부 다 포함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네.
그치? 자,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 지금. 그러면은 A가 어때야 돼요? A는 마이너스 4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죠. 그치? 근데 A가 마이너스 4랑 같으면 돼, 안 돼? 이런 게 좀 어려운 질문이야. A가 마이너스 4랑 같아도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죠?
네.
된다야. 왜? A가 마이너스 4랑 같아도 어떻다는 거야 얘들아?
포함을
빨간 색깔이 마이너스 4로 왔어. 그럼 누가 더 많은 원소를 가지게 돼요?
A.
A가 많은 원소를 갖게 되지. 왜? A는 검은색이 칠해져 있잖아. 여기가 칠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4도 갖겠다는 애죠. 그치? 그러니까 빨간 색깔이 더 큰 게 되는 거야. 똑같이 같더라도 위치가. 됐죠 여기까지? 그럼 여기서는 B가 2랑 같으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아, 안 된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요 이렇게.
아,
야, B가 2랑 같아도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안 된다? 자, 안 된다 손 들어보세요.
네, 뭐라고요?
B가 2랑 같아도 된다 안 된다?
어, 되지 않나?
B가 2랑 같으면 돼 안 돼? 여기서 누가 더 커야 돼 얘들아?
안 된다. B가 더 커야 된다.
되죠.
누가 더 검은 색깔이 커야, 검은 색깔이 원소가 많아야 돼? 빨간 색깔이 원소가 많아야 돼?
아, 검은색.
검은색이 원소가 많아야 되죠. 그러면은 B가 2랑 같아도 돼 안 돼?
아, 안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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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된다야. 된다야. 된다. 왜? B가 2에 오더라도 얘는 2를 못 갖잖아.
네, 비어있습니다.
비어있으니까. 근데 검은 색깔은 2를 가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원소를 많이 갖고 있으면 집합이 큰 거야 얘들아. 맞지? 원소를 많이 갖고 있으면 집합이 큰 거잖아. 경우의 수가 많이 되면 집합이 큰 거죠. 그러니까 B가 뭐가 돼도 된다? 2가 돼도 되는 거야 이렇게 얘들아. 괜찮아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끝났죠? B의 최소값 얼마야? 잠시만. A 빼기 B의 최대값이지. 자, 그럼 들어갈게. A 빼기 B의 최대값이니까 A는 어때야 돼? 커야 되고 B는 작아야 최대가 되죠. 그러니까 물어보고 있는 게 뭘 얘기하는 거야? A의 최대와 B의 최소를 구하라는 거랑 똑같은 말이죠 결국에. 그치? 그럼 A의 최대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고 B의 최소는 얼마야?
2.
2.
2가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4에서 2 빼니까 답이 뭐가 돼? 마이너스 6이 되겠지.
잠깐.
그치?
쌤 B의 최소가 있어요?
B는 최소.
1 되는 거 아니에요?
B는 2일 때가 최소.
네.
2. 여기 봐봐. 여기 B가 2.
아, 그러네.
됐죠? 여기까지 얘들아. 유림이 이해됐어요? 이 문제? 오케이, 훌륭합니다. 진유는?
네.
이해됐어?
네.
오케이 됐어. 그럼 명제 다 한 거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너희는. 자, 이제 58번?
아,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넘어갈게. 자, 또
16번이요.
어?
16번이요.
뭐 연어에 왜 다시 돌아왔지?
네?
16번?
잠시만요.
16번 볼게요. 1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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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네.
요거 볼게 얘들아. 아, 16번. 얘는 이거 맞은 사람. 16번. 오!
아니.
맞았으면 잘 맞은 건데. 이거 뭘 찾으라는 거야 얘들아 이거? 이거 뭐 찾으라는 거게?
이거, 이게, 나, P가 Q 어쩌고.
오호.
뭘 찾으라는 거죠?
용건쌤이 알려주셨는데 잘 모르겠어요.
저 뭘 찾으라는 거야? 수성. 뭘 찾으라는 거예요? 자, 동원. 뭘 찾으라는 거예요? 아, 수성 동원이 모르면 도대체 어떡하죠? 네?
네?
자, 이제 어디 남았어요 지금?
대평.
대평 뭘 찾으라는 거죠?
둘 다 법칙.
네? <laughs> 분배 법칙 찾으라고요?
아니,
자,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여기 지금 자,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세 조건의 진리집합을 각각 large P, large Q, large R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렇지? 그랬을 때 다음 명제 P면 Q 또는 not R이다가 거짓임을 보인대. P면 Q, P이면 Q 또는 not R이다가 거짓임을 보인대. 이거 뭘 하라는 거야? 뭘 하라는 거죠? 반례를 찾으라는 거야. 반례. 반례는 어떻게 찾는다 그랬어? 저희가 저번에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귀,
어? 어? 귀류? 귀류? 귀류, 귀류.
배우,
대우?
아니, 뭘 해야 돼? 반례 찾으려면.
배우,
뭐예요?
뭘 해야 돼?
배우,
부정을 해야죠.
아, 말할라 했는데.
부정을 해야지 않아 얘들아. 그치? 얘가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가 어디 있겠어? P이지만 Q 또는 not R을 부정시킨 곳에 있겠죠. 이게 반례야. 반례는 뭐라고 얘들아? P이면 봐봐, Q 또는 not R이다가 지금 명제잖아. 그러면 이면 전에를 뭐라 그랬어? 이걸 가정이라고 그러고 이거를 결과로 한다 그랬지. 가정, 결과야. 이해돼? P이면 Q이다 해서 P가 가정이고 Q가 결과야. 오케이? 그럼 여기서 지금 뭐가 돼? 부정은 뭐야? P이면 not Q이다. 이게 부정이라 그랬죠. 결론을 부정한 거잖아. 그치? 이게 부정이야. 결과만 반대로 얘기하는 걸 부정이라 그래. 가정은 그대로 냅둬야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부정을 하면 어떻게 돼? P이지만 Q 또는 not R이 아니다. 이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Q 이거를 부정하면 그리고 아 not Q 미안해. not Q 그리고 뭐야? R이다로 생각하면 되죠. 이게 부정이죠. 괜찮아 얘들아 여기서? 그러니까 P이면서 not Q 그리고 R이다잖아. 그럼 not Q는 뭘 얘기하는 거야 지금? Q의 여집합이죠. 그치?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진리집합으로 나타내 볼게. 자, 진리집합으로 나타내면 P이면 화살표를 주겠죠 저쪽으로. 주니까 부분집합 관계가 이렇게 형성되지. 그리고 not Q니까 뭐가 돼? Q의 여집합이지 이렇게. Not Q 그리고라 그랬으니까 뭐야? 교집합이지 교집합. 그리고 뭐이다? R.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얘들아 여기. 괜찮아 여기까지? 이 부분을 지금 생각하는 거지 얘가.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지금 어떻게 되니 얘들아?
여기 P가 Q 여집합 교집합 R에 지금 들어가는 거니까 얘랑 이제 얘랑 교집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 결과적으로. 그렇죠? 그러면은 전 교집합 이렇게. 야, 봐봐 얘들아. P가 여기에 들어가는 꼴이니까 잘 생각해봐봐. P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니까 P와 얘의 교집합이죠, 결과적으로. 괜찮아 여기까지? 다시 P가 어차피 Q의 여집합 교집합 R에 지금 들어가는 상황이잖아. P이면서 뭐야? P이면서 Q 여집합 교집합 R이다 이거잖아. 이거 이면서 이거이면서이기 때문에 얘를 교집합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지? 그래서 얘를 지금 어떻게 보냐면 잘 봐봐. 둘 다 교교지. 교교면은 어떻게 돼? 집합의 연산에 의해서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그랬죠. 그래서 교환 법칙을 성립시키면 P 교집합, R 교집합, Q 여집합이라고 쓸 수 있거든. 그럼 여기서 얘와 얘를 하나로 묶어서 결합 법칙을 생각할 수 있죠. 또 교교에서는 결합 법칙을 생각하면 여기 교여잖아. 교여는 뭐로 생각할 수 있어 얘들아? 어? 교여는 뭐로 생각할 수 있어?
마이 빼기 차집합.
차집합. Not 차집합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교여는 이렇게. 그치? 그럼 이거 답이 뭐야 얘들아? 3번 나오죠.
근데 사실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여기까지 이해돼요 이거? 요거 위에 거, 맨 위에 거.
그걸 모르겠어요.
저게 이제 반례가 뭐야 얘들아? 다시 생각해봐. 자, P이면 잘 보세요. P이면 Q이다의 반례야. 그치? 이거를 내가 말로 설명해볼게. 그럼 뭐야? P이면서 나 Q가 아니다지. 이게 반례 아니야 얘들아? P이면 Q이다의 반례잖아. 반대되는 얘를 찾는 공간이야. 거기가 어디냐면 P이지만 Q가 아닌 곳이죠. 반례가. 괜찮아 얘들아? 됐어? 이게 반례란 말이야. 부정을 하는 게. 그러면은 P이면서 Q가 아닌다니까 P이면서 Q가 아니다야. 그러면은 P이면서 P와 Q가 아닌 거의 공통 부분이 돼야 되죠. 무슨 말인지 납득이 돼 얘들아 여기까지? P이면서 Q가 아니다가 돼야 되잖아. 얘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P이면서 이걸 부정시킨 게 not Q 그리고 R이란 말이야. Not Q 그리고 R 또는 이제 그리고로 바뀌잖아. 그래서 not Q가 Q의 여집합이고 R 쓴 거야 이렇게 진리집합으로. 그치? 그리고 나서 P와 Q 여집합 교집합 R의 교집합이 되죠. 어? 이해돼 얘들아? 그래서 저렇게 된 거야. 이렇게 P이면서 Q가 아니다니까. 됐어요 진이야? 경훈이는? 민규는? 돼요? 3초 눈 감고 있었는데. 진유는요?
치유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얘들아? 근혁이는?
그 2번에서 왜 갑자기 교집합으로 넘어가는 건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야. 그러니까 말 논리 자체가 P이면서, 그러니까 부분집합으로 애초에 생각 안 해도 돼. P이면서 P이면서잖아. P이면서라는 뜻이 뭐야? P도 돼야 되고 이 뜻이죠. P도 돼야 되고 이걸 부정한 애도 돼야 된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 교집합이 되는 거야.
둘의 공통 부분이 네.
공통 부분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교집합으로 생각한다는 거야. 반례 영역. 괜찮아 얘들아 여기까지? 저렇게 잡을 수 있겠죠? 아, 얘들아 볼게. 그 다음에 또 질문. 됐어요 이제?
쌤 왜 그 거짓임을 보이는 게 무슨 뜻이죠?
거짓임을 보이는 곳이 이제 저게 이제 부정이 되는 영역이야. 결론이. 그게 반례가 되는 영역을 찾으라는 소리야.
아, 부정의.
부정. 부정이 되는 영역을 찾아. 거짓임을 보인다가 원래 명제가 안 된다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반례가 되는 영역을 찾아라 이 소리야. 괜찮아 얘들아 여기까지? 민규 무슨 일 있어요 민규? 되게 걱정스러운데. 원래 그렇게 잘 졸지 않던 애가 저렇게 자꾸 졸아하니까. 그쵸? 어떻게 생각해요 진이야?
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합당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래요? 아, 근혁이 오늘 계약했죠?
아, 예.
영복은 저번 주부터 계약이었지 진이야 어차피. 아, 또 계약한 사람 영생?
저희 금요일이
아, 오. 제일 여유롭네. 또!
저희도 금요일.
아, 금요일이야?
계약한 지 일주일도 2주가 됐어.
야, 금요일에 계약시킬 거면 다음 주 월요일날 시키지 차라리. 그지?
그렇긴 해요.
계약한 지 2주 정도 됐습니다.
대평중은 뭐 어쩔 수 없고.
네.
거기랑 정천이랑 두 개는 뭐. 아, 또 질문 있는 사람?
네, 24번 페이지.
아, 수능도 오늘 계약했다. 맞지? 어?
24번 그 페이지.
24번?
네.
자, 여러분 볼게요. 24번. 자, 24번 문제 볼게요. 24번. 얘들아, 2학기 시작했잖아 이제. 이제 중간고사 잘 준비해야지 우리. 중간고사 시험 날짜 나온 학교들 전부 다 나왔죠? 빠른 학교는 다음 달부터 시험이던데. 중간고사가.
9월 달부터요?
네.
다 9월 달 아니에요?
9월 달부터 다 9월인가?
저희 10월이에요.
다 9월 말.
그치? 10월 초인 애도 있어. 근데 대부분이 이제 다음 달이야.
아, 아,
중간고사가.
그럼 저희 추석 때 그럼 안 쉬어요?
추석 때는 추석 당일만 쉴 예정이에요.
에?
추석 당일.
모두, 네?
어?
중간고사 없으면요?
추석? 어?
중간고사 없으면요?
어떤 거요?
중간고사 없으면요?
중간고사 없어요? 중간고사 없어요?
네.
지금 형들 다 공부하는데 혼자 놀겠다는 거예요?
개부럽다.
아, 괘씸해서 안 되겠어.
교수님.
그럼 중학생은 안 나와도 돼요?
야, 나와야 돼. 어?
중학생은 안 나와도 왜요?
넌 나와야 돼. 어, 너요?
네.
어, 너는 지금 고등과정 같이 하고 있잖아. 우리 하나야, 얘들아.
아니 근데
형들 나올 때 같이 해야죠.
제가 이게 그럼 불효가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됐습니다. 자, 다시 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세 조건이 있죠, 여기. 자, 세 조건 PQR이 있어, 여기에. 자, PQR에 대해서 두 명제가 모두 참이 되도록 한다 그랬죠? 그럼 모두 참이 되도록 한다 그랬으니까 P이면 Q이다니까 뭐가 돼? 요 관계가 돼야 되고, 그치? 그 다음에 Q가 어떻게 된대, 얘들아? R의 부분집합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맞아, 여기까지? P가 Q의 부분집합이고 Q는 R의 부분집합이래. 하면 되잖아, 이거. 똑같죠? 방금 문제랑 여태까지 푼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맨 처음 질문했던 거, 그치? 뭐야, 먼저 뭘 잡아? 숫자가 전부 다 나와 있는 애 먼저 잡으라고요, 여기.
범위.
범위. 이거 잡고 나서 P랑 R 범위 잡으면 돼요. 똑같은 문제였어. 맨 처음 질문 받은 거랑. 맞지? 자, 이거 지나갑니다. 이거 했던 거니까. 자, 한번 다시 해보세요. 또! 넥스트. 자, 없으면 넘어간다, 얘들아. 없어요, 또? 어? 또 없는 사람. 아, 또 있는 사람. 없으면 넘어갑니다. 자, 절대부등식 피세요. 자, 진도 뺄게, 이제. 자, 그 주PD. 이거 한번 껐다가 켜주세요.